네, 지금 리플 가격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한 4,800원, 900원 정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시작에 불과하죠. 앞으로 리플 가격은 더 불타오르게 될 겁니다. 자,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네, 이제 곧 있으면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식이 열리게 되죠. 자, 트럼프 대통령은요, 국가 암호화폐 보유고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뭐 리플 XRP나 뭐 솔라나 뭐 비트코인 같은 그런 암호화폐들을 정부 자금으로 구매하는 것을 지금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전략 자산으로 이 암호화폐들을 비축해 놓겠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렇게 된다면 이 암호화폐는요, 앞으로 계속해서 디지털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가속화됩니다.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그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요, 트럼프 대통령과 식사 자리를 하기도 했죠. 여기서 아마도 이 리플의 SEC 규제 관련된 이야기를 상당히 좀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또 어제는 그 SEC의 의견서가 제출이 됐죠. 네, 이 의견서를 제가 쭉 한번 봤는데요. 이거를 보면요, 제가 뭐 번역도 해서 봤는데 우리가 요것만 보면 됩니다. 네, 하위 테스트. 네, 똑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미국에서는 지금 어떤 거래가 투자 계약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법적 기준이 있습니다. 이 하위 테스트를 통해서 그 거래가 증권으로 간주가 될 수 있는지 그거를 결정하는 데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 자, 지금 현재 SEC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지난 법정에서 지방법원이 두 가지를 잘못 판단했다. 리플이 일반 투자자들에게 XRP를 판매하는 것은 수익에 대한 기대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 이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일단은요, 이 리플 XRP는 증권처럼요, 뭐 배당을 준다거나 어떤 지분을 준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과는 다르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요, 계속해서 이 리플 측이 주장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리플이 현금이 아닌 다른 형태의 대가로 리플 XRP를 판매한 것은 자금 투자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인데 이것도 잘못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과거와 다르게 굉장히 빠르게 시대가 변하고 있고 빠르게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비현금성 대가로 리플을 판매한 것은 자금 투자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요, 근데 이 SEC가 지난번에도 이거는 계속 주장을 했던 겁니다. 네. 과거 주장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리플의 가격이 계속해서 지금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죠? 뭐 좀 새로운 예를 들면 내용을 들고 왔다거나 어떤 논리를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왔다거나 이렇게 된다면 좀 더 우리가 고민을 해볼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었을 텐데요. 네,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SEC는 지난번에 주장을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자, 지금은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초창기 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결국에 과거 이 닷컴 버블과 비슷할 것이다. 지금 이런 전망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닷컴 버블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그죠? 여기서 살아남은 소수의 기업은 아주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뭐 지금의 아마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그런 빅테크 기업들이죠. 자, 암호화폐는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우리는 더더욱 좀 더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요. 자, 소수의 주요 암호화폐만 살아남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 살아남은 소수의 코인은요, 아주 막대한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막대한 상승을 버텨낸 홀더들에게는요, 아주 막대한 부를 선사해 주겠죠. 그죠? 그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이 바로 리플입니다. 저는 최종적으로 이 리플이 비트코인도 따라잡지 않을까, 저는 뭐 그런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리플은요, 다들 아시듯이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의 그 실용성이 굉장히 특화됐죠. 그죠? 특히 지금 전 세계적인 이 인플레이션 현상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암호화폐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더 많은 금융기관, 더 많은 국가, 더 많은 기업들이 매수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지금 이 리플 XRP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매집하고 있고요. 현재 가격을 굉장히 싸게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만에만 하더라도 10억 달러 이상의 리플 XRP를 매수했습니다. 자, 리플과 SEC 간의 법적 분쟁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면서요. 리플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래 매수자들은 리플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이 리플이 출시한 이 RLUSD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요. 이 앞으로 리플 XRP의 사용성을 계속 높여가겠죠. 그죠? 그리고 그 사용성이 높아질수록 리플의 영향력은 당연히 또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전략들을 알고 있는 고래들은 지금도 계속 이 리플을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는요, 이 고래들 뭐 일반 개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자금력이 있는 기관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소수의 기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기관들의 매수세만 들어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는요, 제도권에 있는 더 많은 금융기관들 그리고 더 많은 국가들이 계속해서 이 리플을 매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대왕 고래들 따라가야겠죠. 그죠? 이렇게 제가 수급 관련된 내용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는 지금 현재 국내 흐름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고래들보다는 조금 좀 작은 고래들이겠죠. 그죠? 그런 투기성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런 세력들이 지금 또 이 업비트에서 활기를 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런 좀 고래들의 스마트 머니를 좀 따라가야 되죠. 그죠? 업비트 알트코인 폭등 현상, 그 이유는 자, 지금 최근에 보시면요.
alt 불장의 신호탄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유이빔이라든지 상패빔 이런 가두리 펌핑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alt 불장은 지금 현재 리플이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을 놓치면 안 되겠죠. 자, 또 우리가 지금 이런 코인들을 왜 관심을 가져야 되냐면요. 여기서 뭐 소액으로라도 좀 투자를 해서 수익이 좀 나게 된다면 그 수익금으로 리플을 다시 또 계속해서 모아가는 그런 또 전략을 우리가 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게요. 지금 업비트에서 어떤 코인들이 이런 흐름을 만들어냈느냐, 요게 좀 중요한데요. 지금 최근에 스팀달러라든지 뭐 스트라이크, 코박, 알파쿼크 요런 코인들이 지금 아주 강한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과연 뭐가 있느냐, 이걸 우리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공통점을 말씀을 드리면요. 네, 일단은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약 한 500억에서 600억 사이에 있던 코인들이었어요. 이 코인들이 갑자기 강한 그런 가두리 빔을 보여줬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통 물량 대부분이 이 업비트에 있었습니다. 네, 업비트에서 유통 물량 대부분이 있는 시가총액 낮은 그런 코인들, 우리가 지켜봐야죠. 왜냐면요, 이 세력들, 고래들도 이번 가두리 순환매를 이용해서 돈을 최대한 좀 벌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요와 비슷한 코인들, 제가 후보군들을 지금 쭉 모아놓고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차트를 잠깐 좀 보시면요. 네, 먼저 이 스팀달러, 스팀달러를 좀 먼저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최근에 아주 강한 흐름을 보였죠. 네, 불과 한 2,000원 초반 정도밖에 안 하던 코인이 불과 한 며칠 만에 이렇게 17,000원 이상의 그런 아주 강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불과 한 5거래일 만에 만들어낸 그런 급등 시세죠. 그죠? 이렇게 지금 현재 가두리 빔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시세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이런 코인들은 좀 놓치면 안 되겠죠. 지금 현재 이 가두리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코인들 한 4가지 정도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확률이 높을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가 바로 이 피르마체인입니다. 네, 피르마체인 이렇게 쭉 보시면요. 이게 지금 일봉 차트거든요. 네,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다가 박스권을 돌파한 이후에 이 박스권 상단 구간, 네, 요 구간이죠. 네. 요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씩 들썩이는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피르마체인도 아주 굉장히 가능성 높은 그런 후보 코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에 뭐 불과 한 600, 700억, 500, 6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래 물량 대부분이 업비트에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후보, 네, 체인바운티입니다. 네, 이 체인바운티도 보시면요, 이렇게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다가 일정 가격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해서 봐야 될 건 이 거래대금입니다. 네, 거래량이 최근에 기존에 나오지 않던 그런 거래대금이 지금 현재 들어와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요거는요, 굉장히 좀 인위적인 그런 거래량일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 겁니다. 역시 요 코인도 마찬가지로 낮은 시가총액, 그리고 유통물량 대부분이 업비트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모스코인입니다. 네, 모스코인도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자, 최근에 좀 이렇게 아주 강한 그런 매집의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단발적인 봉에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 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주식에서도 그렇고 코인에서도 그렇고, 네, 이런 어떤 단발적인 거래가 연속적으로 좀 나와준다면 그거를 우리가 충분히 좀 매집의 흔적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코인들 대부분 그렇게 코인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많이 이끄는 그런 코인들이 아니었습니다. 다 비인기 코인들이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런 거래 대금들, 거래량들이 지금 남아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네, 게임빌드입니다. 네, 게임빌드 같은 코인도 지켜봐야죠. 네, 게임빌드도 이렇게 보시면요, 아까 좀 비슷하죠? 네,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으로 보이다가 최근에 지금 현재 네, 흐름이 상승으로 바뀌면서 그 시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요, 이렇게 유지를 못했습니다. 그죠? 바로 이렇게 네, 내려갔어요. 그리고 지금 박스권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하면요, 결국 어느 방향이든 방향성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그게 좀 임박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요 구간에서 거래가 들어왔는데요. 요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죠. 그죠? 요런 것들은 굉장히 좀 어떤 자연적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인위적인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죠? 요런 것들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저는 지금 이 네 코인들 계속해서 좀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먼저 그 가두리 펌핑이 나왔던 그 코인들, 그 중에서 가장 좀 공통적으로 보였던 그런 분봉상 패턴을 좀 찾았습니다. 그 패턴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면서 이 코인들 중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와 준다면 네, 충분히 좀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겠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요, 네, 스팀 달러에서 보였던 요 30분 봉상, 네, 요 흐름입니다. 요 흐름. 요 당시 나왔던 요때 요 흐름이죠. 네, 조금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우리가 이때, 네, 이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네, 이런 좀 어떤 전조 증상을 먼저 좀 보여줘야겠죠. 그죠? 이런 전조 증상이 나와준다면 비슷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네, 코인들은 이런 굉장히 강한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그럼 우리가 이 수익을 좀 노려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코인들 매매하는 게 왜 좋냐면요, 굉장히 네, 손익비가 좋아요. 네, 손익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요, 자, 만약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뭐 이렇게 진입을 했다고 하면요. 네, 손절 라인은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 뭐 요 구간일 수도 있고 요 구간일 수 있고 이렇게 손절 라인을 잡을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손실은요 마이너스 5에서 뭐 한 10% 정도로 우리가 방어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대신 수익이 나오면 네, 100% 이상의 그런 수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그런 매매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특히나 이런 투기성 움직임을 보이는 코인들은 급등 초기에 거래량이 몰리면 몰릴수록 더 큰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요, 이 세력들의 자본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시세 초입 부근에 우리가 좀 이런 부분들에서 매수에 동참을 해준다면 그들도 더 적은 돈으로 시세를 만들 수도 있겠죠. 그죠? 예를 들면 뭐 500억짜리 시가총액 500억짜리 코인이 급등을 하려면 뭐 최소한 100억, 150억은 가지고 있어야 그런 코인들의 가격을 좀 인위적으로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코인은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전조 증상이 나올 때, 이렇게 알람이 나올 때 같이 제가 좀 매수에 동참하실 수 있도록 그 알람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네, 더보기라고 있을 거예요. 아니면 뭐 고정 댓글 보시면요, 네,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네, 이 카톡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네, 카톡 링크 클릭하시고요. 메시지를요, 숫자 8번 적으시고 가두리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숫자 8 가두리 이렇게 저한테 메시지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런 전조 증상을 보일 때 요거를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특별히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이게 뭐 이렇게 스팀 달러처럼 이렇게 네, 시세가 이렇게 쭉 나와버리면 제가 뭐 공유해드릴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세를 보이지 않고 있을 때, 네, 그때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급등이 나온 이후에는 당연히 공유를 못 해드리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가두리 펌핑에 동참하실 구독자님들은요, 카톡으로 숫자 8 가두리 가두리라고 이렇게 네, 저한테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리플 차트도 잠깐 좀 볼까요? 네, 4,800원, 900원, 네, 계속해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네, 정말 좀 강하죠. 그죠? 네, 정말 강합니다. 지금 곧 있으면요, 네, 2017년도, 18년도 그 당시에 고점을 네, 충분히 지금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달로 봐도 네. 그리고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되면, 자, 이 구간이요, 지금 아주 강한 이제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돼갖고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죠? 자, 리플도 제가 영상 통해서 계속해서 꾸준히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